자, 이건 옛날에 쓰던 보조 배터리인데요. 여기 보면 배터리가 이 안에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얘를 좀 분해를 해서 이걸 이용해서 18650 충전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 빵빵하게 부풀었어요. 이미 3.7V 이건데 뭐 리튬이온 배터리겠죠. 배터리가 여기 들어있었던 거죠. 이렇게. 이렇게. 결국 얘가 이제 좀 회로죠. 도와주는 회로인 것 같고, 얘는 충전 단자죠. 여기다 이제 인풋 전압을 걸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충전이 되는 거겠죠. 이게 배터리는 뺐고요. 회로는 이용하고 여기 충전 단자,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요거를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니까 여기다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덮어 씌워서 이 단자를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오려내고 여기는 외부에서 꼈다 꼈다 하는 걸로 하고, 칼로 이렇게 하면 이게 오려집니다. 이렇게 여기도 칼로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오려졌고요. 기본 원리는 이렇게 집어넣고 18650 배터리를 이렇게 넣어서 충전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다 이제 단자를 설치해야 되는데, 얘를 부시는 방법, 이게 2.5V 충전인데 여기 좀 사이즈는 안 맞는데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자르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각각 제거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설치. 이게 탄탄하게 붙은 것 같습니다. 얘도 탄탄하게는 붙었는데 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렇게. 일단 납을 여기다 좀 붙이고, 또 붙였죠. 이게 뭐 해도 되지만 찍찍이가 있어서. Alright. 오, 뭐 괜찮은데요? <laughs> 아니 진짜.
자, 어떤가요? 만들어 보네 이게. 오케이, 어때? How about that? 더 켜. 네, 됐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항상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이렇게 18650 충전 셀을 하나 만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서 이제 충전을 하는 거죠. 충전은 뭐 이 케이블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충전을 하면 되겠다. 다음에 이게 충전할 수 있는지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